뭔가 작년에는 좀 일찍 시작했는데 1월 초에 시작했는데 좀 늦게 태국에 와가지고 뭔가 아직까지 진짜 한 달 남았다는 그게 실감이 아직 좀 덜 되는데, 좀 혼자는 좀 빨리 한 달밖에 안 남았으니까 빨리 몸을 최대로 끌어올려야겠다는 생각이 크고 운동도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얼마 안 됐지만 선수들끼리 되게 좀 뭐 그런 게 잘 맞고 소통도 잘 되는 것 같아서 좀 긍정적인 것 같아요. 일단 다들 지금 훈련 강도나 이런 거는 힘들다고 하고 좀 투덜도 되고 많이 그렇게 해요. 근데 솔직히 이제 선수로서 뭐 1, 2년 해본 것도 아니고 인생의 반 이상을 이제 선수 생활하면서 동계훈련 기간이 힘들다는 거는 누구나 더 잘 알고 있고 해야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으니까 투덜대면서도 이제 우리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남들 다른 팀들은 더 하고 있다, 우리가 지금 양반인 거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 이것만 버티면 되는데 뭐 솔직히 다 매년 해왔던 거고, 그래서 되게 선수들끼리도 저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야, 우리는 별로 힘들게 하는 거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뭐 좀 투덜대긴 하지만 <laughs> 네, 그래도 또 이거를 잘 견뎌가면서 네, 더 힘들어도 솔직히 해야 되는 거 알거든요. 또 개인 운동도 또 선수들끼리 각자 병행하면서 네, 그리고 일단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에 네. 2년 전남에 있으면서 그래도 좀 개인적으로 공격수로서 조금 성장을 했다 생각하고 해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이번에는 좀 더 들었어요. 득점왕이라던가 뭐 그런 부분에서. 재작년, 작년 이렇게 돌아보면서 뭐 득점도 더 많이 했고 공격수로서 조금 더 성장했다는 느낌도 들어서 올해는 또 좋은 감독님께 많이 배우면은, 공격수 감독님께 많이 배우면은 충분히 기대에 부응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뭐 각오도 네, 확실하게 했고. <laughs> 일단 경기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자체가 일단 저는 경기장에 일단 들어가기만 하면은 뭔가 보여줄 수 있고 번뜩임이라던가 뭔가 그런 걸 보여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는데, 다행히 뭐 기회를 받아서 뭐 보여줄 걸 좀 보여주고 훈련하면서 난 보여주고 하다 보니까 경기 수가 올라가면서 이제 자신감이라든가 뭔가 경험이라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생기는 것 같고, 예, 그리고 전남에 있으면서 내가 결정을 지어야 되는 자리에서 그런 시간을 많이 지내면서 결정을 많이 지어줬던 장면들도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공격수로서 조금 성장하지 않았나, 그런 최근 2년 동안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laughs> 아니, 저번에 저도 그 감독님 여기 부임 딱 되고 나서 인터뷰를 봤는데 그런 말을 하셨더라고요. 저에 대해서 하남 선수는 국가대표가 될 수도 있는 자질을 갖춘 공격수고 조금 아쉬운 부분을 감독님께서 이제 딱 케어를 하면은 좋은 선수로 클 수 있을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을 한 인터뷰를 봤는데 일단 너무 감사했고 그때 또 이제 각오도 했고, 네, 왔는데 또 저한테 또 이렇게 과하게 이제 언성을 높이면서 얘기도 하시지만 저는 또 그런 거를 그래도 오히려 대치는 스타일이거든요. 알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네! 네! 약간 <laughs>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주변 선수들도 저 뭐야 약간 이런, 그래서 그런 것도 오히려 그런 걸 더 좋게 봐주시지 않을까. 그냥 의기소침해 하기보다 솔직히 프로로서는 자기 PR도 해야 되고 자신감도 있어야 되고 참여하는 그런 몰입도도 있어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언성을 높여서 뭐라 하더라도 저도 되려 예 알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다 당당하게 이렇게 그렇게 하고 그런 경우도 있었고 저한테 관심을 가져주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그렇게 생각해 줬다는 거에 너무 감사했었어요. 저는 진담이 물론 진담이고 그리고 15골 저도 혼자 생각을 하고 있었고, 예, 그리고 그만한 말씀 15골을 넣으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것도 그만한 나한테 그래도 기대감이 있고 그래도 어느 정도의 이제 기대해 주시는 거에 있어서 그런 거에 꼭 부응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예, 15골 넣는 걸 저도 올해는 목표를 하고 있었어요. 예, 그래서 꼭 올해는 삭감 안 되려면은 <laughs> 아, 그게 진심일까? 난 그게 궁금해요. 제가 먼저 물어봤어요. 공격수 감독님이 전에 설기현 감독님 계셨지만 최전방 공격수는 아니시잖아요, 설기현 감독. 그래서 네, 감독님께 제가 먼저 물어봤어요.
도와주시.
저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공격수 감독님 처음입니다. 이렇게 말했는데 한 30분인가. <laughs> 근데 사실 혼자 이렇게 씻고 있는데 지금 문 열리는 소리 듣고 돌아왔는데 감독님이더라고요. 야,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아, 좀만 일찍 나갈 거야. <laughs> 그래, 얘기는 뭐 좋게 잘 해주시고 저도 일단 감독님께 최우선적으로 진짜 배우려고 하고 있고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내 것도 가져가면서 감독님께 뭐를 배워서 더 성장할 수 있을까, 그게 제가 지금 동계훈련 기간에 하면서 생각했던 부분이고, 네. 지금 일단 전술적으로는 최전방 스트라이커에게 요구하는 건 아직 막 그렇게 많이 요구되진 않았어요. 뭐 빌드업적인 부분이나 측면 플레이, 뭐 부분 이런 전술적으로 지금 몇 가지 계속 이렇게 하면서 하고 있고, 최전방 스트라이커 부분에서 요구적인 그런 건 아직 막 명확하게 있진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좀 공격수는 약간 아, 우리는 골만 넣어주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도 하고, 뭐 물론 뭐 수비적인 거야 이제 또 연습 경기를 통해서 뭐 더 보강하고 하겠지만, 그냥 공격수로서는 솔직히 뭐 공격수들은 자기 기량을 발휘해내고 모험을 거는 포지션이고, 그렇기 때문에 살짝 그냥 선수들의 그런 경기장에서 임기응변이나 그런 걸 그냥 믿어주시는 것 같고, 그냥 알아서 하게끔 기본 틀의 안에서. 그리고 따로 뭐 그렇게 요구적인 건 없지만은 이제 마무리 결정적인 부분에서 조금 실수가 나면 <laughs> 살짝 야! <laughs> 약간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예, 그런 게 있었어요. 네. 이게 용병과 일단 경쟁을 해야 되는 거는 피할 수 없는 사실이고, 근데 어떻게 보면 한 시즌을 한 명의 공격수로만 갈 수 없기 때문에 뭐 여러 방면에서 이렇게 로테이션을 하고 그럴 것 알기 때문에 뭐 내가 주전 자리에 있다고 언제까지나 주전을 뛸 수도 없는 거고, 호난도 마찬가지일 거고, 그래서 내한테 기회가 왔을 때 뭐 그때 이제 증명해주고 보여주고 서로서로 그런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하면은, 그리고 자신이 있고요. 네, 일단 자신 있는 게 좀 중요한 것 같고, 공격수는. 네, 그리고 그런 경쟁 같은 부분에서는 뭐 한 시즌은 어차피 호난 형이 다 못 뛸 건 아니까 <laughs> 예, 저도 들어가게 될 거고, 뭐 다른 공격수들도 들어가게 될 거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보여주고 해주면은 뭐 선의의 경쟁을 하면은, 네, 오히려 팀한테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저는 일단 작년에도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여러 인터뷰 하면서도 얘기를 했어요. 저는 일단 국가대표 공격수로 뛰는 게 제 목표고, 뭐 일단 국가대표 공격수로 뛰면은 뭐 해외 진출이나 그런 것도 뭐 무한한 가능성이 생기는 거니까 일단 국가대표를 목표로 하고 있고, 주변에서도 그렇게 말해주는 사람도 종종 있기도 했었어요. 예, 그리고 일단 지금 내가 하는 거에 충실하면은 일단 K1으로 가게 될 거고, K1에서도 한번 또 나의 그런 어떤 그런 걸 보여주면은 국가대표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예, 충분히 국가대표를 바라보고 있고 자신 있고 한 번은 갈 수 있다고 저도 생각하고 그렇게 지금 하려고 하고 있어요. 공격수.
이제 꽃망울을 터뜨릴 시기 아닌가 이제.
그쵸.
이제 유망주 얘기하기에는 좀 나이가 좀 들었잖아요 이제는.
그쵸. 이제 1, 2년 하면서 이제 나의 좀 그래도 어느 정도 공격수로서의 하남이라는 선수를 조금이나마 알렸다면 이제 올해는 실전으로 이제 증명을 진짜 진짜 말 그대로 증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득점왕이나 뭐 하나 해가지고 K1으로 가고 K1에서도 또 이제 거기서 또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해서 국가대표로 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 K2 득점왕 딱 그 타이틀 그거,
몇 골인지 모르고.
네, 그게 저의 어떻게 커리어에 최고로 이제 클 수 있는 발판이 되지 않을까 할만하다고 생각. 그리고 자신감도 생겼고 충분한 이제 K2에서 경험도 이제 어느덧 저도 100경기 가까이 97경기인가 뛰었더라고요. 충분한, 네,
96경기 21골 3도움.
네, 충분한 경험도 생겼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시즌 중반에 보면서 할만하다 생각을 했었어요. 작년에도 순위권에 있었고 종민이 형이나 나나 순위권에 있었고 또 언제 터질지 모르는 거니까 뭐 한 경기 3골 넣으면 바로 이제 해트트릭 해버리면 바로 이제 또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고, 와, 해볼만하다 그런 생각을 계속 하다가 이제 결과론적으로 안 됐지만 올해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득점왕 타이틀은 한번 제 축구 인생 커리어에 좀 남는 거니까 그걸 득점왕 타이틀을 한번 제 가져보고 싶습니다.
감독?
팬들에게 새로운 시즌으로 또 새로운 선수들과 또 잘 이렇게 맞춰가고 있고, 일단 K1은 무조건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뭐 그렇게 하다 보면은 다이렉트 승격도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 될 거고, 네, 팬들께 좀 공격적인 축구, 그런 재밌는 축구를 실점하는 부분에서 많이 작년에 좀 많이 실망하시고 그랬었을 텐데 지금 그런 실점, 수비적인 부분도 되게 잘 준비하고 있고 공격적인 부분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이제 공격수 감독님 체제하에 잘 공격수도 잘 배우고 있으니까 재밌는 경기를 하고 내년에는, 올해는 PO는 물론이고 PO 바라보고 이제 승격을 할 수 있게끔 하고 싶습니다, 저희는. 네.